안녕하세요, 루리예요. 오늘은 성별을 알아보기 힘든 캐릭터 탑 파이브를 준비해봤습니다. 다소 주관적인 내용이 포함되어 있으니 재미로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오 위 양양궁. 양양궁은 머리를 길게 묶고 있고 사나와 라이벌 관계로 나오기 때문에 딱 봐도 여자라는 걸 알 수 있는데요. 저만 그런가요? 하지만 며칠 전 양양궁 이야기에서 적지 않은 분들이 양양궁이 남자인 줄 알았다는 <laughs> 댓글을 많이 남겨주셔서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양궁이는 딱 봐도 여자 아닌가요? 사 위 아람. 귀여운 양의 모습을 하고 있어서 그런지 아람이의 성별을 잘 모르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아람이의 스킨명은 양치기 소녀고 몸무게도 암컷 양의 평균 무게와 같은 걸로 봐서는 여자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더 이상 아람이가 여자냐고 물어보시는 분이 없었으면 좋겠네요. 삼 위 론다. 기술선생님 론다는 히어로즈 에피소드 이에서 최종 보스로 등장하는데요. 짧은 머리와 우락부락한 팔뚝 근육 때문에 누가 봐도 남자일 것 같지만 그녀 역시 화장도 할 줄 아는 여자고 심지어 결혼도 한 유부녀입니다. 갑자기 론다쌤의 남편분이 궁금해지네요. 이 위 주희원. 인간의 모습보다 좀비의 모습으로 더 많은 분들이 접해서 그런지 희원이가 남자인 줄 아는 분들이 참 많은데요. 네 발로 거침없이 쫓아오는 모습을 보면 어, 정말 여자일 거라는 생각은 잘 안 드는데 저도 처음에 여자라는 소리를 듣고 굉장히 놀랬어요. 다시 한번 말하지만 희원이는 잘생뿜한 여자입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일 위 검도좀비. 히어로즈 에피소드 이에서 잠잠한 치어리더를 건드리면 어김없이 소환되는 검도좀비는 얼굴이 가려져 있어서 성별을 아예 추측할 수가 없었는데요. 하지만 용맹한 기세로 죽검을 휘두르고 대시 스킬까지 써서 빠르게 쫓아오는 모습을 보면서 아마 남자이지 않을까 싶었는데 이 검도 좀비가 인간이었을 때의 사진이 공개되면서 여자였음이 밝혀졌습니다. 성별을 알게 된 후에 육산 좀비만큼이나 충격적이었는데요. 아참, 여담이지만 아직 검도 좀비는 이름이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성별을 알기 힘든 캐릭터 탑 파이브를 알아봤는데요. 특이한 점은 역변했던 캐릭터 때와 마찬가지로 또 여자 캐릭터만 있다는 점입니다. 아무튼 이 영상 이후로는 성별에 대한 오해가 없으셨으면 좋겠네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안녕!